유리한 포지션의 밀당이라 질문을 주셨으니 얘기를 하는 거지만 입으로 떠드는 건 간단해요. 일단 본인이 그 사람 좋아하는 마음을 제어할 줄 알거나 아니면 본인이 애초에 그 사람을 덜 좋아해야 돼요. 이게 어느 정도 돼야 밀당이 가능합니다, 대부분. 그래서 저도 방법은 잘 알고 입으로 나불나불 떠들어는 되지만 밀당은 잘 못하고 잘 안 하죠. 뭐 방법은 간단해요. 첫째로 칠 대 삼 법칙. 이건 사실 남자는 잘 못 쓰는 방법이에요. 왜냐면 서로가 연인이 될 때 남자 쪽에서 대시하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 대화 자체의 리드를 남자가 하려는 경우가 초반에는 비교적 많기 때문에 그 심리를 애초부터 초장부터 잘 틀어잡아 버리면 끝나는 게임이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남자의 이런 심리를 조금 이용하라는 거죠. 예를 들어 초반에 연락이 좀 많이 오는 그 비율을 애초부터 칠 대 삼 정도로 맞춰놔 버리는 거죠. 고정시켜 버리는 거죠. 근데 남자가 좀 깐깐하다 싶으면 육 대 사 정도로 맞춰줘도 되고, 나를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 들고 저돌적인 느낌이 강하게 들면 팔 대 이 정도까지 조절해도 됩니다. 이거 은근히 남자들이 엄청 안달나요. 단지 연락 빈도만 조절했을 뿐인데. 그리고 꼭 연락이 아니더라도 많은 부분에 적용이 돼요. 예를 들어 그 남자가 데이트를 하는 패턴이 있을 거고 데이트를 원하는 시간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것도 그 사람의 십을 원한다면 칠의 시간만큼만 딱 채워주고 아쉬울 때 헤어지고 다음에 보자, 딱 요런 느낌으로 치고 빠지는 겁니다. 그러면 남자 쪽에서 더 보고 싶어 합니다. 진짜. 이게 같이 있는 상황일 때도 마찬가지야. 원래는 이쯤 되면 여자친구가 집에 가거나 그랬는데 이상하게 오늘은 빨리 가고 싶대. 이러면 남자 심리상 더 같이 있고 싶어 하거든요. 요런 지점들을 미리미리 잘 설계해놓고 밀당해놓으면 좋아요. 이게 되게 무의식적인 거라 남자들도 자기도 모른 채로 확 빨려 들어가는 것들이에요. 그리고 더 안달나게 되고. 그래서 이걸 여자 쪽이 조절해 줄 수 있으면 좋다. 근데 본인이 오히려 남친을 더 좋아하거나 이러면 이게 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때론 어렵다고도 제가 말을 하는 건데 비율만 생각해서 잘 지켜준다면 또 그리 어렵지도 않아요. 스킨십 같은 거에도 비슷하게 작용하죠. 예를 들어 서로가 너무 충분히 스킨십하고 만날 때마다 백 퍼센트면 백 퍼센트 풀로 충족해서 서로가 스킨십을 한다고 쳐봐요. 그거 은근히 진짜 금방 익숙해져 버릴 확률도 좀 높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좀 제어를 해주는 거죠, 내가. 그렇다고 분위기가 막 무르익는데 안 돼 막 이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스킨십에 있어서 뭐 내가 안겨 있다거나 뭐 그런 상황일 때 좀 가만히 있다가 쓱 하고 내가 빠진다거나, 그리고 아이 편한 게 좋아, 안 안기는 게 더 좋네 막 이런 식으로 장난도 치고 이러면 남자가 또 더 스킨십을 하고 싶어해요. 왜냐면 내가 싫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장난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. 그리고 갈수록 저런 장난에 중간중간 안달나는 모습도 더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지점을 건드리라는 겁니다. 남자는 쫓아가면 도망가고 냅두면 쫓아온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이건 남자들도 공감을 하는 말이에요. 그래서 여자분들은 여지를 어떻게 주느냐, 이게 사실 포인트인데 저는 이 비율 법칙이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내 남자친구의 십 점은 다른 남자의 십 점과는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그 상황에 맞게 칠 대 삼을 조절하면 되는 거니까 이게 꼭 정형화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유도리도 있죠. 그래서 이 방법을 저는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. 진짜 좋은 방법이 한번 써보세요. 진짜 은근히 남자분들이 이런 거에 되게 쉽게 끌려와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